샌즈! 샌즈? 샌즈! 책 읽어줘.
책 읽어달라고? 직접 쓴 책이야, 꼬맹아?
응.
그래, 알았어. 올라가서 누워있으면 가서 읽어줄 테니 잘 준비하자.
와.
<laughs> 마침내 온 긴긴 여정을 끝에서 왕자는 소원을 세 가지를 이루어준다는 전설의 보물상자를 찾았답니다. 보물상자를 열어보니 우와, 놀랍게도 요정이 나와 왕자에게 세 가지의 소원을 들어준다고 했습니다. 왕자는 잠시 고민하다가 말했습니다. 모든 왕국의 백성들이 누릴 수 있는 만큼의 금은 보화를 달라. 요정은 그 소원을 이루어주었습니다. 왕자는 또 말했습니다. 나에게 괴물을 때려잡을 수 있는 아놈의 용기를 달라. 요정은 그 소원을 이루어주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왕자는 말했습니다. 나에게 불멸을 달라. 요정은 그 소원을 이루어주었습니다.
응? 왜 멈춰, 샌즈? 열심히 쓴 거니까 끝까지 제대로 읽어줘, 샌즈.
세 가지의 소원을 다 이루어진 왕자는 이제 집을 향해 기나긴 여정을 또다시 시작합니다. 요정은 자신이 도움이 될 것이라 얘기하며 왕자와 함께 길을 떠났습니다. 하지만 왕자의 소문을 들은 괴물들이 왕자를 시기하며 왕자의 목숨과 보물을 빼앗으려 달려들었습니다. 편안했어야 할 귀환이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했습니다. 왕자는 괴물을 물리치며 몇 번이나 불에 타 죽고 관통당해 죽고 잘려나가 죽고 감정당해 죽고 거미에게 먹혀 죽었습니다. 그제서야 어리석은 왕자는 깨달았습니다. 자신의 마지막 소원은 후회하였습니다. 인간이 아름다운 이유는 바로 죽음이 있기 때문이라는 진리를 깨닫게 된 우독한 왕자는 요정에게 자신의 소원을 취소해달라고 빌었습니다. 결국 왕자는 영원히 죽을 수 없는 자신의 삶을 저주하고 원망하며 살아갔습니다. 불쌍한 왕자는 점점 동제를 벗어나 결국 왕자는 자취를 감추고 모두의 기억에서 사라졌습니다.
아, 정말 재밌었다. 그치, 샌즈? 샌즈가 읽어줘서 더 재밌었어. 자, 이제 미친 왕자를 피해 도망가, 샌즈.